야, 푸른테일.
어? 왜?
우리 머리 박치기 하자. <laughs>
왜 머리 박치기? <laughs> 아니, 왜 머리 박치기?
아, 그냥 심심해.
광. 영원히
아, 돌머리야.
아, 아야.
아, 야야. 어?
응.
어.
뭐야?
뭐,
뭐야?
나도 모르겠어.
근데 우리기는 어떡하나?
응.
레드카펫.
레드카펫민한테 물어보자.
이응이응. 레드카펫.
레드카펫!
왜 그래?
자세하게 설명 중.
그럼 네가 푸른테일이고 너가 범테일이야?
응!
그럼 머리를 다시 부딪혀봐. 이응이응.
이응이응.
쾅.
쾅. 어, 돌머리야, 여전히.
응. 응? 야야야.
아, 돌아왔다! 돌아왔다! 아, 돌아왔어! 돌아왔다! 아, 돌아왔다! 돌아왔다!